안녕하세요. 슬기로운통계생활 이삭입니다. 오늘은 또 되게 재미있는 거를 제가 어, 가져왔습니다. 레이수학이라고 하시는 분이 오징어 게임에 이 사람이, 이 아저씨 아시죠? 이 사람이 수학 선생이 아닌 진짜 이유라고 해서 오징어 게임의 다리를 생각을 해보면은 특정 값으로 반복되는 값이 의외로 되게 많다. 그래서 만약에 오른쪽으로 선택을 했다. 그러면은 오른쪽으로 쭉 가다가 그 숫자가 너무 많아지면은 그때 바꾸는 게 좋지 않냐라고 흥미로운 제안을 해주셨습니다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조건부 표본 공간, 즉 filtration 개념이 있습니다. 매 순간순간 우리가 선택을 함에 따라서 표본 공간이 바뀌는 것을 잘 이해를 못했을 때에 일어나는 그런 오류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왜 이 방법을 해도 결국에는 오십 대 오십 퍼센트의 확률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. 통계 공부는 슬기로운 통계생활. 네 단계 다리가 있을 때 강화유리가 있는 자리를 표시를 해놓은 것입니다. 열여섯 개의 경우의 수가 모든 조합의 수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, 첫 번째 줄이 의미를 하는 것은 강화유리가 모두 다 오른쪽에 있는 경우에 해당합니다. L이 한 개도 없는 경우고, 그 다음에 L이 한 개 있는 경우, 그죠? 그리고 L이 두 개 있는 경우, L이 세 개, L이 네 개 있는 경우, 총 열여섯 개의 경우의 수가 나옵니다. 레이 수학님이 생각을 했었던 것은 다음과 같죠. R이 최소 세 번 이상 연속해서 나오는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보자. R이 최소한 연속해서 나오는 경우는 다음과 같죠. 여기 첫 번째 거 맞죠? 그리고 두 번째 거 세 번, 그죠? 그리고 얘도 사실 연속해서 세 번인 애죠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총 열여섯 개 중에 세 가지의 경우를 차지를 해서 R이 최소 세 번 이상 나오는 경우는 십육분의 삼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네요. 그럼 반대로 최소 세 번 이상 나오지 않는 경우를 생각을 해보면 십육분의 십삼이 되겠죠. 그러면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어 내가 만약에 내가 알, 알 했는데 어? 두 번 다 맞은 거예요. 그래서 R, R 이런 것을 본 상태에서 세 번째를 여러분은 R을 선택을 하시겠어요? 아니면 왼쪽을 선택하시겠어요? 이 확률만 놓고 보면, 이 확률만 놓고 봤을 때는 저라면은 이쪽 확률이 훨씬 높은 세 번 이상 나오지 않는 경우가 훨씬 높으니까 당연히 L을 선택을 하는 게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. 그죠? 그런데 세상이 참 이렇게 쉽지가 않습니다. 네. 이거를 하기 위해서는 사실 이 매번 우리가 선택을 할 때마다 우리의 표본 공간이 줄어든다는 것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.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우리가 R을 선택을 해서 맞췄죠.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우리의 표본 공간은 이제 전체 열여섯 개 중에서 첫 번째 R로 시작되는 애들만 남기고 나머지는 다 지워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경우에는 지금 얘는 L로 시작을 하는 거, 거죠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단계에 왔을 때는 우리는 두 번째 R도 관찰을 한 상태입니다. 그래서 남는 애들은 결국엔 하나, 둘, 셋, 네 개만 이렇게 남게 됩니다. 그러면 이 상태에서 세 번째 애들을 선택을 한다고 했을 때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되나요? R이 두 개, 그리고 L이 두 개입니다. 즉, 다음 세 번째에 강화유리가 오른쪽에 있거나 왼쪽에 있는 확률은 결국에는 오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 이렇게 동일하게 된다는 거예요. 즉, 레이 수학님께서 그 말씀하셨던 그런 논리는 전체의 확률 공간을 그대로 우리가 선택을 한 다음에도 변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오류에서 오고, 정확한 논리는 매번 내가 선택을 하는 순간순간마다 내 앞에 펼쳐지는 경우의 수의, 즉 표본 공간이 줄어드는 게 맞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. 이거는 또 볼 수 있는 게 뭐냐면은 세 번째에도 R이라고 해서 R을 선택을 했는데 맞춘 거예요. 오케이? 너무 운이 좋죠? R, R, R 해서 맞췄어요. 그럼 네 번째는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되나요? 네 번째에도 결국에는 어, R, R, R 세 번이 나왔으니까 R이 네 번이 나오는 경우는 견-, 전체 십육분의 일밖에 없었죠. 그러니까는 그러, 그러면 당연히 L을 선택을 해야 되나요? 아니에요. 왜냐? 여기서도 내가 세 번째에서 R을 맞춘 순간에 얘가 이제 없어져 버리는 것이죠. 그죠? 나에게 남은 것은 결국엔 요 네 번째 선택에서는 R과 L 두 개밖에 없습니다. 즉 똑같이 오십 대 오십으로 확률은 그대로 오십 퍼센트가 유지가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이렇게 최소 몇 번 이상이 나왔다고 해서 그때마다 선택을 바꾸는 게 소용이 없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